호동 수퍼 박영애. 카드 크기만한 구멍 뚫린 미닫이문이 휘청인다. 천장까지 물건으로 둘러싸인 방. 아침이 저녁인 양 깔린 담요 사이로 빼꼼 내민 베개 하나 있다. 머리맡에 놓인 밥그릇을 제치고 한 손으로 방바닥을 짚고 엉덩이를 밀며 문 옆에 있는 담배를 집어준다. 문턱에 걸터앉아 커피믹스를 건네며 요가를 알려주고 손님들이 챙겨온 폐지로 월세를 낸다며 벙긋이 웃는다. 호동 슈퍼에는 의자가 없다. 여자 혼자 몸으로 오남매를 공부시킨 수퍼 간판, 무너진 기둥 하나가 물건을 올리고 내리는 장대인 것이다. 삐딱한 가지 하나가 감을 지킨 것처럼 비바람을 막아낸 어깃장인 것이다. 드르륵, 한 방향으로 반들반들한 비닐장판, 그 환한 언저리를 지나 덧개진 문턱에서 단내가 난다.